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제십오 장 일에서 오늘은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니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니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에 양식을 먹을 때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읽은 민수기 십사 장 마지막 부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지시를 무시하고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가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고 있었지요. 그들은 모세는 물론이고 하나님도 철저히 배제하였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들만의 힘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어 라고 그들은 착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안전하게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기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사히 광야를 거닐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비참한 패배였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늘 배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포기하셨을까요? 오늘 아침 우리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이십일 절까지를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바칠 제사에 관하여 말씀해 주셨지요. 우리 오늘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오늘 말씀 삼 절에 따르면 화제, 번제, 서원제, 낙헌제, 정한 절기 등의 소나 양을 하나님께 올려 바치는 제사가 등장합니다. 제사 관련해서는 우리가 레위기에서 살펴본 적 있습니다.
사실 저는 솔직히 이 레위기나 오늘 민수기에 나오는 제사 관련 규정은 몇 번을 읽어도 또 읽어도 머릿속에 쉽게 정리가 좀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제사 규정은 저도 정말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제사 용어가 일단 어렵고요. 제사 예식이, 예식이 쉽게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저와 같은 심정이 아니실까 싶은데요. 우리의 마음이 이러한데 속상하게도 제사 규정 관련해서 레위기에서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민수기 십오 장에 또다시 그게 등장했습니다. 학자들 중 어떤 사람들은요, 민수기 십오 장이 레위기 책의, 레위기 책의 부록이다라고 간주하기도 합니다. 솔직히 민수기 십사 장과 십오 장의 연결이, 연결 흐름이 어색한 것이 사실이지요. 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였기에 만 스무 살 이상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셨던 내용이 나오는 반면 십오 장은 생뚱맞게도 제사 규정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십사 장과 십오 장이 분위기나 문맥으로 볼 때 서로 어색한 것이 사실이지요. 그래서 민수기 십오 장을 레위기의 부록이다라고 간주하는 입장이 아예 틀렸다라고 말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민수기 십오 장이 민수기 전체에서 마치 외딴섬처럼 생뚱맞은 내용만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요, 오늘 이 절 때문입니다. 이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민수기 십오 장에 나오는 제사 규정을 실천하고 시행할 장소가 오늘 이 절에 따르면 어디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땅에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들이 살게 될 그 가나안 땅에 오늘 우리가 읽은 제사 규정들을 이스라엘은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수차례 하나님을 배신하고 모욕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버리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십오 장 이 절 그리고 삼 절 이하를 읽고 나니 방금 이 질문에 우리는 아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기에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의 삶에 관하여 오늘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틀림없습니다. 레위기에 이어 오늘 민수기 십오 장에서도 여러 제사 이름과 시행 방법이 나오지요. 우리가 구약학자나 민수기 주석가들이 아니기 때문에 학자들처럼 제사 내용을 자세히 분석하고 공부하며 심지어 외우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필요 없는 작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오늘 민수기 본문에 나온 이 제사 규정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십오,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에 힘입어 애굽을 탈출하였고 광야를 통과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늘과 같은 제사 규정을 통해 원하시는 것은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과 아름다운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도 늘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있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도 늘 기억하면서 그분을 사랑하면서 예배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기에 오늘과 같은 제사 규정을 모세에게 또다시 전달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에게 광야에서처럼 복과 은혜를 제한 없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기에 그들이 광야를 통과하여 앞으로 갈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게 되었음을 고백하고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농사지은 첫 번째 작물을 제물 삼아 하나님 앞에 제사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거하는 외국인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똑같은 복과 은혜를 그들에게도 외국인에게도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에게만 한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민수기 오늘 본문에 소개된 제사가 우리가 매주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우리는 감사와 찬양 그리고 겸손함과 진실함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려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어제처럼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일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오늘 말씀 묵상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삼위 하나님께서 민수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깨닫게 해주셨으니 오늘 우리가 깨닫고 다짐한 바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특별히 박연정 권사님 허리 쪽 시술을 지난주 받으셨는데 권사님 빨리 쾌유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김순희 집사님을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함께 또 건강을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